전쟁 나면 한국에서 가장 먼저 위험해지는 지역이 어딜까요? TOP 오 지금 공개합니다. 오 위. 인천. 인천은 공항, 항만, 수도권 진입로가 몰려 있어서 전략 요충지입니다. 만약 전쟁이 나면 상륙 거점으로 사용될 가능성이 높아 도심 전체가 순식간에 통제될 수도 있습니다. 사 위. 부산. 부산은 한국의 해군 기지와 최대 항만이 있는 도시. 전쟁이 장기화되면 병력과 물자가 몰리면서 후방 보급 기지로 집중될 겁니다. 그래서 공격 목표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. 삼 위. 서울. 서울은 수도이자 행정 중심. 북쪽에서 불과 사십 킬로미터 거리 포사정권 안에 있어 통신, 금융, 정부 기능이 몰려 있어서 타격받으면 전국이 마비될 수 있습니다. 이 위. 파주 연천 경기 북부. 북한과 직접 맞닿은 최전방 지역. 포병 기갑부대가 제일 먼저 움직이는 곳이라 전쟁 초반 피해가 가장 클 수 있습니다. 일 위. 강원도 철원. 철원은 군사분계선 바로 아래. 디엠지 인근 중에서도 군사 충돌 가능성이 가장 높은 곳. 전쟁이 나면 최전방 격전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결국 위험 지역은 군사시설과 수도권 인근 그리고 항만 도시들. 그래서 평소에 피난 경로, 비상물품, 가족 연락망은 꼭 한 번은 미리 점검해둬야 해요. 전쟁은 모두에게 비극이지만 준비된 사람만이 생존 확률이 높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세상 돌아가는 썰 매일 받아보세요.